매일 아침 출근길 아파트 현관 앞에 한 송이 꽃이 놓여 있다. 장미, 튤립, 국화, 계절 따라 기분 따라 꽃도 달라졌다. 사람들은 누가 두고 가는지 궁금해했지만 누구도 본
누가 계속 꽃을 갖다 놓는 거야?
글쎄, 이쁘네.
적 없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일 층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다.
그 꽃 아내한테 주는 거야? 여기서 같이 살다가 먼저 갔거든.
남자는 여전히 빈집 문 앞에 꽃 한 송이를 내려놓고 간다. 그의 하루는 아직도 그녀로 시작된다.
작은 한 송이의 꽃이 잊히지 않는 사랑의 무게를 담고 있네요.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 속 그는 여전히 함께 걷고 있습니다.